인천시가 내년 상반기부터 영종대교 상부도로 통행료를 일부 지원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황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시가 빠르면 내년 상반기부터 영종대교 상부도로를 이용하는 영종 주민들에게 통행료를 일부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재 시는 영종대교, 인천대교의 통행료 일부를 주민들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 방면으로 이어지는 영종대교 상부도로는 지원 구간에 포함되지 않아 주민 혜택이 전무한 실정입니다. 주민들은 북인천 영업소 방면인 하부도로에서만 지원을 받았는데요. 서울 방면인 상부도로를 이용할 경우 하루 왕복 만 삼천이백 원을 내야 합니다. 이로 인해 서울 방면으로 출퇴근하는 영종 주민들은 영종대교 하부도로를 탄 뒤 경명대로를 거쳐 청라아이씨 우회도로를 이용하는 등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죠. 인천대교만 뭐 조금 해주고 영종대교는 거의 없었는데 서울로 진출할 때 굉장히 불편했어요. 음, 좋아요. 해주면.
주민들의 불만과 요구가 커지자 인천시는 지난 십일월 공항고속도로 상부도로 통행량 등 열두 개 문항의 주민 설문조사를 진행해 시의회와 협의를 거쳐 내년 초 조례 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정확한 금액과 횟수 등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차량 한 대에 대해 일일 왕복 일 회에 한해 절반 수준으로 지원하는 방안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간경기TV 황지연입니다.